No place I'd rather be. You're the girl I wanna see. You're the girl I wanna be. Baby, it's just you and me. Yeah. No place I'd rather be.
여기 있으니까 빛이 장난 아니야. 여기 반짝반짝반짝. 아니, 햇빛이 장난 아니다. 나 해 너무 좋아. 점심 식사 계란 3개 먹는 식단이에요. 하필이면 오늘부터 다이어트더라고. 너네를 오늘 만나는데. 근데 어쩔 수 없지 뭐. 식단이 어제 와가지고.
그 계란도 같이 와요? 그건 아니지.
계란이 왔어. 계란이랑 식빵이랑 이렇게 들어있었어. 검색하면 많아 이런데 되게.
그럼 덴마크가 계란이랑 자몽, 커피 이렇게.
자몽, 자몽. 응. 맞아, 맞아, 맞아.
그죠? 아메리카.
응. 나 원래 자몽이랑 계란 되게 좋아해. 오늘 저의 점심입니다. 근데 나 샐러드 시켰어. 짜란. 어머, 떨어지지 마. <laughs> 나는 내 빵에 맞아요.
이건 찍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, 그죠?
발사믹을 좀 찍어 먹어야겠어요. 짠.
먹어봐요. 뭐야, 왜?
나 2주 뒤에 꼭 뿌링클을 먹겠어.
이거 2주만 하는 거야?
응, 딱 2주. 나 3kg만 빼고 싶어. 나 단발하려고 살 빼는 거야. 너 단발이구나 이미. 응. 단발하고 싶어. 다이어트 식단이네, 그치?
이게
계란은 제 겁니다. 짜란.
뭐가 찌모 스타일이야? 왜?
다이어트는 할 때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고 싶은 사람이 하는 거야. <laughs>
막 한일전대로 보지 않아요?
안 봐, 안 봐. 아, 근데 월드컵 할 때 우리나라 경기할 때는 치킨 먹고 싶어서 치킨집에서 봐. 치킨집. 근데 안 본다고 해도 또 우리나라 경기하면 또 좋아, 그치?
맞아.
나는 근데 어떤 나라에서도 인종차별을 당해본 적이 없어. 응.
나는 약간 당해도 잘 모르는 스타일. <laughs> 알지? 아, 하는지 모르는 스타일.
그럴 수도 있겠다.
그런 스타일.
나도 그랬을 수 있겠다. 나 분명히 나를 무시했는데
분명히 그 사람은 약 올렸는데 나만 모르는 스타일이야.
못 알아듣고 그냥 응, 배불래. 아, 좋아 좋아 thank you 막 이러고. 근데 여행 가면 혼자 여행 온 사람이 많아서 그 사람들을 만나면 되게 괜찮아. 그럼 혼자 한번 여행 온 사람들은 또 둘이 가는 걸 되게 싫어해. 그러니까 왜냐면 계속 의견을 맞춰야 되니까. 나는 지금 일어나서 충동적으로 뭔가가 하고 싶은데 같이 여행 간 사람의 계획에 따라 움직여줘야 되니까.
오히려 그거를 되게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어. 나는 그래서 친구랑 둘이 여행 가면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너 뭐 할 거야? 나 미술관 가고 싶어. 어, 그래. 나는 쇼핑하러 가고 싶어. 그럼 우리 각자 하고 저녁에 저녁밥 먹을 때 만나자.
음,
그렇게 되게 많이 해. 계속 같이 다니면 트러블이 생기거든. 그러니까 같이 하고 싶은 거는 같이 하고, 파리 같은 경우는 너무 파리 도심에서 먼 곳 말고 조금 비싸도 한 10,000원 정도 더 주더라도 그 에펠 타워가 보이건 아니면 샹젤리제 거리가 있건 이런 중심지에 있는 거 좋아.
네.
안 그러면은 여행이 지하철 타다가 지쳐 끝나.
맞아.
특히 그리고 파리는 지하철을 진짜 비추야. 되게 더럽고 그 다음에 파리는 지상이 <laughs> 아름다운 도시거든. 그냥 버스를 타도 이게 되게 신기한 게 파리가 계획 도시라서 어디에서 봐도 에펠타워가 보이기 때문에 버스를 타면 굳이 내가 에펠타워를 보러 간 게 아니어도 지나가다 오다가다 에펠이를 봐. 그 다리도 예쁘고 뭐 너무 예쁜 게 많은데 지하철 타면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. 뭔가 대창
양대창 들어갔다 그랬어.
이게 이름이 리조또라서 그렇지 그냥 대창 볶음밥 같은데?
음.
<laughs> 눈은 저기를 보고 입에는 풀과 계란을 넣고 있어. <laughs> 눈은 치즈를 계속 보고 있어.
전혀 안 보이네.
나 하나도 안 고통스러워. 어제 먹었던 것들이라서.
음.
어제 피자 5개 먹고 파스타도 먹고 저녁에 떡볶이까지 먹었거든.
마지막으로.
그래서 오늘은 괜찮은데 전 내일 모레가 힘들 거야. 한 3일차 다이어트 한 3일차가 제일 힘들지 않아?
맞아. 감태라고?
전복이 제일 거고.
그래?
아, 이게 내다.
언니 건 저거, 언니 건 저거. 내게 저거야? 제일 오른쪽.
잠깐만, 나 바꾼다.
크랙크림을 두 개씩 줬다?
성게알이군요.
어, 아니.
전복이 들어가 있네. 진짜.
이거 다시 본 거 맞는 거 같은데?
맛있겠다.
응.
와, 전복이 하나, 둘, 이렇게 세 개나 들어가 있네. 그치? 선물 받았어요. 너무 꽃이 너무 예뻐. 실제로 보면 훨씬 예쁜데 이 예쁨이 너무 안 담긴다. 그지? 훨씬 반짝거린데. 우와, 진짜 훨씬 예쁜데 실제로 봤을 때. 얼마인지 물어보고 가격이 괜찮으면 사야겠다. 아, 19만 8천 원이야. 괜찮은데? 쇼핑 왔어요. 신발 신어볼게요. 와, 예쁘다. 이거 사야겠다. 요렇게 생긴 쪼리형도 있는데 저는 쪼리형보다는 이런 걸 더 좋아해요.
가격은 동일해요.
냉.
특템. 이렇게 생긴 것도 있는데 얘가 진짜 다 스와로브스키래요. 이게 고무로 돼 있어서 완전 편해요. 사실 핑크색도 있는데 핫핑크도 있고. 오늘은 욕심 부리지 않고 실버만 구매를 하겠습니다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이건 다음에 신발 버리면 큐빅은 다시 떼서 딴 데 써야겠어. 템했다! 완전 반짝반짝 이뻐요. 아, 신나. 응. 오, 가을에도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. 어떡하지? 짜란. 가을 겨울에는 라이더랑 입으면 진짜 예쁘겠다. 이거 살까요 말까요? 오늘 저녁. 양해를 구하고 계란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병렬이 오빠 거. 메뉴 중에 토마토가 있어가지고 시켰어요. 토마토 구이. 오늘 저녁. 다이어트 잘 된다? 밖에 나와도. 다이어트 첫날인데 진짜 다이어트의 고비는 매일 밤이야. 그지 않아, 오빠?
맞아.
밤에 진짜 힘들어.
다이어트 왜 해요?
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요. 나와의 싸움을 한번 해보는 거죠. 여기 되게 맛있을 것 같아.
그래요.
다음에 나 다이어트 끝나면 또 오자.
너무 좋아.
풀 리필해주셨어요. 이번에는 소스를 빼고. 닭 될 것 같아, 나. 오늘 계란 9개 먹었어. 와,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이렇게 삶아 먹거나 구워 먹는 게 더 좋다 그러더라. 마늘을 또 구울 건데요. 마늘을 구워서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마토에서 고기 맛이 나. 토마토가 고기의 그 향을 입었어.
살 빼면 뭐하고 싶니?
단발머리로 머리 자를 거야.
얼마나 짧게요?
이렇게.
이렇게 짧게?
머리 감을 때 또 편하지 않을까?
편하긴 해.
손 다친 건 이제 괜찮아?
음,
다행이다.
잘해주셔서.
얼마 전에 오빠가 응급실 간 적 있잖아요. 그때 손을 다쳤는데 처음에는 되게 큰 가시가 들어갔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손으로 뺐거든요.
걔 너무 컸어.
되게 큰 게 박혔을 때는 오히려 손으로 빼가지고 피가 한번 철철 났었고 그 피를 닦아냈는데도 오빠가 이렇게 손을 굽힐 때마다 뭔가 불편하대요.
무서워.
알고 보니까 이 마디 있잖아요. 이 마디에 이 핏줄 근처, 저희는 이제 의학적인 건 잘 모르는데 이 근처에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손을 구길 수가 없었어요. 이 정도 가지고 병원에 갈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처음에 하다가 손이 너무 계속 안 굽히니까 또 그날이 하필 토요일이었거든요. 그 일요일도 어차피 일반 병원 안 하잖아요. 그러니까 토요일, 일요일, 월요일날 병원을 가야 되는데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저희가 응급실에 갔었답니다.
갔다 와서 잘 갔다 했잖아, 그때.
그러니까 오히려
우리가 뺄 수가 없는 거였어, 해보니까.
너무 큰, 차라리 큰 거는 어떻게 되겠지만 너무 작아서 해결이 안 됐어. 그래서 실제로도 치료할 때도 바늘로 살을 파가지고 뺐거든요. 근데 진짜 꺼냈는데 너무 작아서 허무했지만 나는 이건 토마토가 아니다, 고기다. 근데 토마토 너무 맛있는데?
응, 맛있어 보여.
응. 하나 먹어봐.